대장님의 수송선으로 확인된다.
짐? 짐! 짐은 어딨어?
짐을 구출하지 못했소.
발레리안. 일부러 두고 온 거지?
다들 멈춰! 놓으십시오. 그는 우리 편입니다.
우리란 건 없어!
적 비행체 확인. 지금 다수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3시 9시 방향 전술편대 출격. 설치 손상 7번 프레임 3번 4번 델타 방어 위치로. 차원 도약을 준비한다.
짐이 올 때까지는 아무데도 못 가.
방어막 30% 곧 뚫립니다. 자치령 함대, 여기는 히페리온. 공격을 멈춰라. 발레리안 황태자가 타고 있다.
이 여왕을 잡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희생할 수 있는 게 우리 아버지요.
지금 떠나야 합니다. 대장님은 나중에 찾겠습니다. 사라! 힘을 합쳐야 합니다.
마음대로 해. 난 짐을 찾겠어.
케리건, 히페리온이 도약하기 전에 다수의 자치령 표식이 행성 표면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내려가면 깜짝 파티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탐색 중 자치령 병력과 저그 군락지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래, 오래된 군락이 분명히 있겠지. 문제는 자치령 녀석들이야.
지상팀, 여기는 함대. 상태 보고 바람.
함대, 기지 건설은 완료했다. 드라켄 파동포도 가동 준비가 거의 끝났다.
알았다. 좌표를 전송할 테니 그쪽으로 접근하는 녀석들은 모조리 제거하라. 다시 연락하겠다. 오버.
짐의 비행선은 궤도에 진입하자마자 파동포에 산산조각 날 거야. 영문도 모른 채 말이지.
저그 군락지로 항로를 설정한다. 군대가 필요해. 지금 이 무리를 조종하고 있는 정신이 느껴진다. 넌 누구냐?
여왕님, 저는 무리의 어미 나크투입니다. 여왕님께서는 군단에 대한 지배력을 넓히려고 저를 만드셨습니다. 돌아오신 건지요?
난 너희의 여왕도 아니고 돌아온 것도 아니야. 다만 너희의 힘을 빌려 저 테란 파동포를 파괴하고 싶다. 지금 당장.
제 무리의 대다수는 지금 저와 함께 있습니다. 여왕님께 보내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어서 보내라. 병력이 도착하면 저 파동포를 함께 박살내자. 짐이 오기 전에 말이야. 그동안 난 이 군락에서 전투 준비를 하겠다. 자치령이 내 비행선을 포착했을 테니 금방 날 찾으러 올 거야. 좋아. 내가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산란못이야.
사령부, 케리건을 찾았다. 지금 저그 기지에 숨어있다. 공격을 개시하겠다. 지원 요청 바람.
자치령이 우릴 발견했어. 이곳에 거센 공격을 퍼부을 거야. 완료. 좋아. 목표 지점 무슨 일이지? 뭐라고? 부화장에 있는 애벌레를 저글링으로 만들어야겠어.
추출장에는 일벌레 3마리를 붙여야 가장 효율적으로 가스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가시촉수라. 기억이 나. 일벌레를 변이시켜 만들었지.
이곳에 도착한 자치령은 저희 무리 일부를 동굴로 몰아넣었습니다. 동굴 입구를 지키는 테란을 처치하면 저그들이 우리 병력에 합류할 것입니다.
그래, 잘 들린다.
같은 생각이야. 조정관 단발. 뭐라고? 확인 완료.
지원군을 보내.
전진. 목표 지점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적이 공격한다. 같은 생각이야. 조정관 단발. 전투 준비 완료. 전진. 좋아. 적들을 제거한다. 가시촉수라. 기억이 나. 일벌레를 변이시켜 만들었지.
이곳에 도착한 자치령은 저희 무리 일부를 동굴로 몰아넣었습니다. 동굴 입구를 지키는 테란을 처치하면 저그들이 우리 병력에 합류할 것입니다.
복수의 시간이다. 전진. 확인 완료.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기는 캐리건. 뭐라고? 전진. 무슨 일이지?
전진. 확인 완료. 뭐라고? 무슨 일이지?
이 동굴에 저글링이 더 있습니다, 여왕님.
이동. 자치령이 북쪽에서 접근한다. 뭐라고? 확인 완료. 좋아. 가고 있어. 전진. 목표. 뭐라고? 여기는 캐리. 조정관 단발. 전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지? 전진. 전투 준비 완료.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군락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여기는 캐리건. 뭐라고? 여기는 캐리건. 무슨 일이지? 확인 완료. 조정관 단. 그래, 잘 들린다.
이 동굴에 저글링이 더 있습니다, 여왕님.
지원군을 보내라. 공격받고 있다. 지원이 필요하다.
무슨 일이지? 가고 있. 좋아. 여기는 캐리건. 전진. 같은 생각이야. 이동. 그래, 잘 들린다. 확인 완료. 뭐라고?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이동. 여기는 캐리건. 목표. 그래, 잘 들린다. 조정관 단발. 여기는 캐리건. 가고 있어. 전투 준비.
지금 땅굴 그쪽으로 땅굴을 파고 있습니다. 무리가 곧 도착할 겁니다. 나오거라, 저글링들아! 여왕님을 위해 싸워라!
조정관 단발. 목표 지점으로.
전투 준비 완료.
여왕님의 정수는 주 부화장에 저장돼 있습니다. 죽음이 다가온다 해도 부화장에 잠복한 상태로 치유되실 겁니다. 조금만 있으면 땅굴벌레들이 지원군을 데리고 도착할 겁니다.
내가 돌아왔다. 목표 지점. 그래, 잘 들린다. 전진. 전진. 여기는 케리건.
무리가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 무리는 여왕님의 것입니다.
훌륭해. 짐이 도착하기 전에 저들의 기지로 가서 파동포를 파괴하자. 이동.
전투에서 아군군의 전체를 조종하기 힘든데 그 병력을 한 번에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동. 뭐라고?
자치령의 기지는 강력합니다. 기지를 파괴하려면 전투 유닛을 더 변태해야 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여기는 케리건. 확인 완료. 뭐라고? 가고 있어. 좋아. 조정관 단발.
우리의 일부를 되찾았습니다. 일어나라, 내 아이들아.
무슨 일이지? 그래, 잘 들린다. 전투 준비 완료. 뭐라고? 확인 완료. 여기는 케리건. 이동. 가고 있어. 좋아. 전진. 목표 지점. 위치. 같은 생각이야. 이동.
적을 더 있습니다. 우리가 점점 더 강해집니다.
무슨 일이지? 그래, 잘 들린다. 가고 있어. 위치. 전투 준비 완료. 조정관 단발. 확인 완료. 조정관 단발.
적이다! 파동포를 방어해라!
제가 왔습니다. 저희 무리 전체가 여왕님을 섬깁니다.
전 무슨 일이지? 가고 있어. 확인 완료.
포를 파괴했습니다. 테란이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모두 없애. 한 놈도 살아나가지 못한다.
알겠습니다. 여왕님께서 돌아오셨다. 테란을 없애라.
여왕? 맙소사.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잖아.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돌아오실 날을 기다리겠습니다.